아랫집 누수 있어 우리 집 누수 탐지 네 번 했는데 이상 없대요. 나중에 문제가 될 것 같아 가족 일배책 포함된 운전자 보험 들었어요. 혹시 나중에 우리 집이 누수지가 되어도 가족 일배책 배상받을 수 있나요? 라고 했어요. 우리 집은 못 받습니다. 밑에 집만 받는 거야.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의 의미가 뭐냐면 과실로 상대방의 신체 또는 재물에 손해를 가했을 때 법률상 지는 책임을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라고 하거든. 따라서 내 집에 대해서 못 받는 거야. 내 집에 대해서 못 받고 피해 본 상대방한테는 해줍니다. 단 내 집에 대해서 보장받을 수 있는 거는 딱 하나 있어요. 손해방지 의무라고. 아니 물이 흐른단 말이야. 그래서 상대방 해줬어. 근데 내 거를 고치지 않으면 계속 흐르는 거 아니야. 그래서 상대방은 도배칠하고 다음날 또 도배지 흥건히 젖어서 뜯어내고 또 도배칠하고 또 흥건히 젖어서 뜯어내고 하면은 계속 보험금이 나가야 되잖아. 요런 경우에는 손해방지 의무라 그래가지고 물 새는 거를 막는 거 있어요. 막아서 그 부분은 보상을 해주는, 그거는 나를 위한 보상보다는 상대방한테 더 이상 끼치지 않게끔 손해방지 의무로 해주는 게 있거든. 요거는 받을 수 있습니다. 요거 말고는 뭐 내 집에 뭐 장판이 뭐 남아있게 됐다, 이거는 못 받습니다. 알겠죠? 왜? 이거는 상대방에 대한 책임이 아니고 내 손해이기 때문에 못 받는 거예요. 아셨죠? 이런 것도 초특급 아니면 얘기하기가 힘들다. 알겠죠? 아유, 그렇습니다.